감사드리고 또 함께 주의 전에 올라오신 우리 모든 예배자들의 발걸음도 주님 앞에서 함께 감사의 마음으로 받, 받으면서 서로 잠시 문안하고 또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찬양 가운데 그 찬양의 가사 가운데 그 소중한이라는 그 한 곡조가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마음속에 깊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분입니다. 이 참, 참 소중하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곁에 있는 분을 한번 축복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분입니다. 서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집사님은 소중한 분이십니다. 소중한 분이십니다. 우리 다 소중한 분들이 모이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다 소중한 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올려드리고 얼마나 귀한 그 발걸음 또 얼마나 귀한 모습입니까? 그런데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감사드리고, 사실은 일 부, 이 부 찬양대가 좀 겹쳐 또 일 부 때 찬양 드렸던 분들이 이 부 때도 함께 찬양대원으로 섬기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 부만 섬기는 분도 계신데, 그래서 일 부 때는 어, 섬겨 찬양 올렸던 분이 좀 어, 서지 않은 분도 계시고 그러신데, 그 일 부 때 제가 한 가지 좀 요청을 했습니다. 아니, 오늘 찬양이 너무너무 좋은데 사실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한데 그 찬양을 언젠가 한번 음반을 좀 만들어 달라. 그래서 이 찬양을 좀 집에서도, 저는 찬양 듣는 것, 찬양에 참여하는 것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저녁에 잠자리에 일어나면 또 잠자리에 들 때도 늘 찬양과 함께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어, 몇 그 찬양 사역자들의 찬양을 이제 같이 하고 왔는데 그분들보다 우리 찬양대가 훨씬 더 좋아요. 별로 동의를 안 하시는 몇 분 계시네요. 별로 동의 안 하시면 제가 다 체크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우리 호산나 찬양대 찬양대를 좀 그 음반을 좀 만들어서 저희가 집에서도 혹은 차에서도 뭐 유에스비 같은 데 좀 잘 담아서 같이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브니엘도 찬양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브니엘 찬양도 이사호 집사님 가능하겠습니까? 예. 오늘 앞에 앉아 일부 예배 때 여쭤봤더니 조석 집사님이 아멘 하시더라고요. 여기 봤더니 우리 또 이사호 집사님께 또 오늘 또 브니엘 하신다 하니까, 왜냐하면 제가 가만 보면요, 뭐 별로 음악도 못하는 분들이 막 음반 내고 막 이래요. 들어보면 민망한 음반도 많거든요, 정말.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우리 찬양대 찬양팀이 너무너무 잘하시거든요. 너무너무 귀한 분들이 많으셔서. 근데 뭐 음악적인 뭐 스킬이나 어떤 이런 탤런트도 탤런트이지만 영성이 중요하잖아요. 이 찬양을 어떤 마음으로 올려드리냐 하는 그 중심이 중요하시잖아요. 찬양에 늘 참여하게 되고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들 함께 기억하게 하는 찬양이고 하나님 높여드리는데, 우리 호산나 찬양대 그리고 우리 브니엘에서 잘 한번 언젠가 기도 가운데 잘 마음도 합하고 뜻 합해서 좋은 음반 한번 같이 잘 준비하고, 또 뭐 모자라면 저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예산이 모자라면 제가 막 돈 모으러 다녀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보태주기도 하고 막 모으기도 해서 역사는 그냥 일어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가 기도해야 하고 때로는 눈물 흘려야 하고 때로는 무릎 꿇어야 하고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뭐 오늘 여기 떡 있습니다, 떡 잡수심 뭐 이런 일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기도 가운데 뜻을 정하고 방향을 정하고 힘을 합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 모아가는 것인데요. 우리 이사 목사님 아까 다 아멘 하셨죠? 네. 큰 소리로 한번 아멘 한번 해보십시오. 아멘. <laughs> 네, 한번. 아니 정말 그래요. 뭐 이 역사가 그냥 일어납니까? 아멘 하고 그리고 아멘 한 그 마음을 확증을 가지고 달려가면 그 안에서 우리가 뭐 고침도 받고 싸매임도 받고 응답을 받고 기도 응답을 하나님께서 늘 저희가 간구하면서 오늘 당장 내 마음에 합한 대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 응답하셨다고 하는 믿음 가운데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고 믿음 가지고 달려가는 것이죠. 그럼 저희들 그래서 저 정말 주님 앞에서 우리가 날마다 찬양 올려드리고 응답을 얻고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평생의 삶을 소망과 기쁨 가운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만민 가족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한 이틀 전에 노벨 평화상 어, 수상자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노벨위원회에서 두 사람으로 이제 전체를 좁혀서 두 분을 선정해서 발표를 했는데, 한 분은 필리핀 언론인이고 한 분은 러시아의 언론인입니다. 근데 언론인들이 노벨 평화상을 받는 것은 대단히 이례적인 일이어서 이게 흔히 일어나지 않는 일인데, 언론에 자기 평생을 투신하고 또 언론을 통해서 자유, 생명을 위해서 자기의 젊음을 다 바친 두 사람의 언론인을 어, 노벨위원회에서 아주 대단히 이례적으로 노벨 평화상을 이틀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필리핀의 언론인 마리아 레사라고 하는 분과 러시아 언론인 드미트리 무라토프라고 하는 분에게 이 노벨 평화상의 그 영광이 돌아갔습니다. 노벨위원회에서 이 상을 이제 시상을 하면서 발표를 하면서 선정한 이유, 배경을 밝혔습니다. 제가 그 짧은 발표 이유가 있는데 좀 소개합니다. 두 명의 수상자는 민주주의와 표현의 자유가 점점 더 불리한 여건에 놓이는 세상에서 언론의 자유라는 이상을 실현하려는 모든 언론인을 대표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점점 더 어두워져서 사실은 사람들 앞에 어떤 밝히 어떤 밝은 말을 하기가 참으로 어려워지는 이때 세상인데, 이 세상 가운데서도 용기를 가지고 담대함을 가지고 자기가 밝혀야 할 바를 밝게 밝히는 일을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젊은 날을 투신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게 되는 이유라고 그렇게 발표를 해주었습니다.
마리아 레사라고 하는 분은 씨엔엔 필리핀 지국장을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씨엔엔 특파원으로, 필리핀 분이긴 하지만 필리핀에서 어, 씨엔엔 지국장을 지내면서 이천십이 년에 래플러라고 하는 언론사를 설립을 하고 누구와 맞닿아서 싸웠냐 하면 잘 아시죠? 대통령 두테르테라고 하는 분과 맞서서, 왜냐하면 두테르테라고 하는 분이 필리핀에서 정치를 하시다 보니 아마 꼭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수천 명을 수백 명을 그냥 사형시키는 일을 아무런 서스럼 없이 하는 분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가치, 자유의 가치에 너무 반하기 때문에 래플러라고 하는 이 언론사를 통해서 이 일과 이 힘없는, 뭐 펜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근데 이 펜 글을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이 일에 대하여서 항거하고 저항하는 일을 이분이 긴 시간 동안 해왔습니다. 러시아의 무라토프라고 하는 언론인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저항신문인 노바야 가제타라고 하는 어, 신문사를 설립을 하고 지금까지 처음 출발할 때부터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습니다. 컴퓨터 달랑 두 대, 그리고 프린터기 한 대 가지고 이 신문사를 운영을 해왔는데 지금까지 이 신문사에 소속된 기자 여섯 명이 살해를 당했습니다. 뭐 어느 날 러시아가 그렇잖아요. 이게, 이게 푸틴 정권에 조금 반하면 언제 어디서 뭐 죽음을 암살을 당할지 알지 못하고, 필리핀도 마찬가지로 뭐 조금 우리가 세상에서 죄를 범하야 하지 않아야 되지만 어떤 범죄 상황이 있으면 그냥 여지없이 어디서든 총살을 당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이 언론사를 통해서 생명의 가치가 이렇지 않지 않느냐 하는 것을, 얼마나 소중한 생명이냐 하는 것을 그를 통해서 민주주의 가치, 생명의 가치를 전해왔습니다. 이런 용기와 담대함이 없다면 정말 세상은 암흑천지가 될 것입니다. 정말 아무도 바른 이야기를 또 옳은 이야기를, 하나님의 가치에 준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그 범위 안에서 우리가 밝히 가야 하는 인간의 길을 가는 이야기를 하지 못한다면 아마 이 세상은 암흑천지가 될 터인데, 그 어두운 땅 가운데에서도 죽음의 총칼의 위협 앞에서도 자기의 가야 할 길과 인간의 길을, 나라의 길을 적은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이 노벨위원회에서 이제 응답이 되어져서 어, 이 상을 수상하는 자리에 아마 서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예배자 여러분, 용기는 대단히 중요한 신앙적 가치입니다. 우리 audacious라고 하죠. 그러니까 audacity, 영어에서 용기라는 말이 영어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 courage라는 뜻 말도 있고 Audacity라는 말도 있는데 담대, 무쌍함, 용기, 담대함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신앙의 가치요 하나님 말씀의 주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제 요단강을 지나서 이스라엘 땅으로 이제 건너가게 하시는데 여호수아 일 장 말씀을 읽어보면 몇 번 반복해서 이 말씀하세요. 네가 스트롱해라, 네가 강하여져라, 네가 담대하여져라, 네가 좀 담대하여져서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 두려워하지 말고 약속의 땅에 걸어갈 때 네가 강한 심령으로, 강한 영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이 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몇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Be strong 하라네. 그리고 be courageous라고 이 담대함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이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모든 백성들, 하나님 자녀들에게 동일하게 네가 서 있는 그 자리가 비록 두렵고 어려운 자리일진 모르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에서 담대할 것과 용기를 가질 것을, 왜냐하면 용기 없으면 믿음의 삶에서 우리 멀리 밀려날 수밖에 없고 믿음의 자리에 서지 못하기 때문에 be strong, be courageous라고 하는 담대하고 용기를 가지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뭐 시편을 읽어봐도 말씀하시고 성경 말씀 곳곳에 이 말씀이 얼마나 깊게 심어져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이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환난이 있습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사실은 이거 밝히, 밝히고 다니기도 때로는 부담스러운 것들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믿는 이들이 가지는 어려움들 적지 않이 많습니다. 그럼 제가 참, 이, 제가 날마다 question, 이게 참 이거 참 이상하다 하는 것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코로나 이렇게 와서 저희가 벌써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고, 뭐 코로나 이야기를 하도 많이 해서 이제 안 해도 되지만 지금도 진행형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드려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막 세상에 뭐 이런 막 사람들이 환락을 즐기고자 하는 유흥업소들이 많잖아요. 세상에 막 대단히 종류도 대단히 다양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막 확진자들이 어, 전염이 되어서 쏟아져 나와도 신문 같은 데서는 술집이 잘못되었다, 단란주점이 잘못되었다, 노래방이 잘못되었다, 이 이야기 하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논조를 한번 보세요. 논조를 그냥 사실만을 알려, 사실만을 알려주거든요. 그냥 어디에서 몇 명이 나왔다. 근데 교회에서는요, 확진자 하나 다녀갔다 이러면 벌떼처럼 몰려들어 버려요.
와, 저는 그래서 세상이 이런 세상이구나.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것, 빛의 편에 서는 것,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외롭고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생각하는 바 그렇습니다. 그럼 아무런 저기 정말 그렇잖아요. 그럼 막 이게 뭐 확진자 한 분만 다녀가도 막 교회가 왜 그러냐, 믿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목사는 왜 그 모양이냐. 저도 막 죽을 지경이에요. 그래서 막 힘들구나. 그래도 오늘 말씀을 제가 좀 의지하여서요, 믿는 바들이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잘못된 것을 위해서 담대하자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무모하게 어떤 일을 우리가 그릇된 길을 걸어가면서 담대하자, 이것은 정말 잘못된 철학이고 이건 정말 개똥 철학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일에 있어서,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일에 있어서, 기도하는 일에 있어서, 예배드리는 일에 있어서, 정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하신 주님의 말씀 부여잡으면서 정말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경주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만민 가족들, 우리 모든 예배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 담대할 필요가 얼마든지 담대하게 갈 수 있지 않겠어요? 얼마든지 담대하게 갈 수 있. 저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뭐 욕을 하든 화살을 쏘든 뭐 포화를 날리든 우린 두려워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내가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청종하여 나간다면 우리가 담대하지 않을 이유 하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전도서 십일 장 말씀 읽으셨는데 일 절 이 절 말씀 소중하니까 같이 잠시 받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그리고 이 말씀의 뜻이 뭐냐 하면 믿음으로 행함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럼 물 위에 떡을 던지는 것 무의미해 보이잖아요. 이 제가 일부 예배 때 시간이 좀 있어서 좀 예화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 아무 이 전 이해 없이 이 말이 너무 좋아서 물 위에 자기 가죽, 가죽 지갑 안에 떡을 넣어서 던졌는데 그것이 어디인가 저기 물에 빠져서 허덕이, 허덕이다가 물에 둥둥 떠내려가다가 죽음, 초죽음의 지경에 이르렀던 한 사람이 아무 이유도 누가 던져주지도 못했던, 알지도 못했던 그 가죽 지갑 안에 들어있는 떡을 먹으면서 생명을 지켜나가다가 끝내 구조받았던 이야기를 제가 일부 예배 때 시간이 있어서 좀 자세하게 드렸습니다만 제가 좀 짧게 말씀 이렇게 드려봅니다. 내가 행하는 일이 어떤 일을 이룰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행하는 일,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내가 떡을 물 위에 던졌는데 그 일이 반드시 하나님께, 오늘 말씀 보면 반드시 내게로 얼마 뒤가 지나면, 얼마 있지 않으면 그 떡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여러분, 근데 저는 이때 떡을 저희가 다시 찾는다고 할 때 이 떡이 내가 던진 그 떡이 그냥 고스란히 똑같이 돌아온다는 의미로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를 던졌는데, 나는 믿음의 행위를 하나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용기, 믿음의 중심을 보시고 때로는 열을 이루시고 때로는 백을 이루시고 때로는 천을 이루게 하시고 만을 이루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음을 반드시 알고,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믿음 아니면 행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내가 아무것도 약속된 것이 없지만, 믿음으로 내가 지금도 여전히 본 것은 없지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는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내가 주님 믿음으로 하겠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섬김의 삶을 살겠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믿음 안에서 기쁨 가운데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하는 것이죠. 믿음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지만 믿음으로 우리는 그 길을 간다 하는 고백을 가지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여러분, 때를 얻었다는 말은 좋은 때라는 걸 말하지 않겠습니까? 아, 좋자 말이에요. 내가 좋다. 모든 것들이 완벽하고 이제는 뭐 모든 것들이 완숙해졌다 하는 그때도 물론 말씀을 전하는 것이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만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믿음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이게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믿음의 방법이라는 것이거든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쳐내어서 말씀이 귀까지는 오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오는데 말씀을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서 스스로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아라. 믿음의 온전함은, 믿음의 성취는, 믿음의 열매는 말씀을 담대하게 행하는 것까지 갈 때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까지 간다는 것을 야고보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 말씀 가운데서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니이다. 들은 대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무엇을 믿음 안에서 담대히 행하느냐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 보면 두 아들이 나옵니다. 두 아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데 아, 하나 아들은 잘 듣습니다. 듣고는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내가 가지요 라고 했는데 결국 가지 않습니다.
믿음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아들은 아버지의 듣는 말이 너무 부담스럽고 힘드니까 아버지 저는 갈 수 없습니다 했던 그 아들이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아버지가 부르는 그 밭으로 나아가서 그 일에 참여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까지 어떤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계셨고 또 저희는 함께 하고 있습니까? 오늘 제가 이 주일에 아침에 전도서 십일 장 말씀을 나누면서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이 말은 믿음의 행함을 가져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히 한 걸음을 좀 내딛고 그 앞으로 나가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그 어떤 저기 버나드 쇼라고 하는 분의 묘비에 적혀있는 좀 재미있는 말이 있죠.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뭐 이 말이 뭐 어떤 분은 정말 적혀 있다는 분도 있고 정말 적혀 있지 않다는 분도 있긴 하지만 저는 좀, 저, 저는 좀 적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의 교훈이 되니까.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한번 기도해보지 못한 채, 한번 믿음의 삶을 살아보지 못한 채 그저 듣고 아는 건 많은데 정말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지 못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떡을 물 위에 한번 던져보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정말 저희들 안에 내가 믿음으로 무엇을 행해야 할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그 모든 일들 앞에 우리 삶의 발걸음을 우리 한 길 앞을 알지 못하는 인생이지만 믿음 가운데 내디뎌 주님의 응답 가운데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믿음의 복된 삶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 자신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떡을 제 자신으로 봤습니다. 너를 한번 던져보아라. 네가 날마다 던지지 못한 채 그냥 머물러 있는데 네 정말 믿음 안에서 믿음의 길에 내 자신을 한번 믿음 안에서 한번 던져보는 그 일을 네가 할 수는 없겠느냐. 늘 구경꾼이 되어져 있거나 아니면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행복한 자기 자신을 던져 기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너희 자신은 살아볼 수 없겠느냐. 여러분, 삼 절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여러분, 물론 풍세를 바라보고 구름을 바라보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인데요, 믿음의 역사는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손익 계산서가 다 나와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다 그 계산 끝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그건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건 계산의 길이죠. 그걸 어떻게 믿음의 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뭐 풍세 살필 거 다 살피고 뭐 바람 구름 다 측정해서 여기에 딱 들어맞으면 그때 씨 뿌리겠다 하면 평생 씨 한번 뿌려볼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만 거두겠다 하면 우린 좋은 날 그렇게 얻는 날이 인생 가운데 그렇게 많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믿고 나아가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속에 역사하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우리 믿음으로 행하지만 우리는 참 미혹한 인생들이라 믿음으로 밖에 일을 하지 못하지만 이 믿음으로 걸어가는 모든 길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고 자기 자신을 던지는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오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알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바람의 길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다 아는 것 같지만 뭐 기상에 뭐 이렇게 나오긴 어제도 기상 보니까 오늘 비 온다 그랬습니다. 오늘 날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뭘 다 알아요. 뭐 슈퍼컴퓨터 가지고 있으면 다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까? 바람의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 안에 자식이 있습니다. 내 뱃속에 어머니들의 태에 자녀를 가졌습니다. 근데 이 태에서 자녀의 뼈가 어떻게 일어서서 강건해져 가는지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근데 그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어찌 다 알겠느냐. 우리 믿음으로 행하는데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 모든 일을 지어서 이루어 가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구원의 일도 행하시고 은총의 일도 행하시고 축복의 일도 행한다 하시니, 우리 모든 믿음의 만민 가족들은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우리의 걸음을 함께 담대하게 자기 자신을 의탁하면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만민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노아가 그렇게 했잖아요. 노아가 욕을 얼마나 많이 먹었습니까? 노아가 얼마나 많이 바보 취급을 받았습니까? 아니, 막 세상에 지금 비가 언제 온다는 거예요. 비가 언제 올 것이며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 지금 배를 짓는데 노아는 지금 뭐 낙동강에서 배를 짓거나 금호강에서 배를 지은 것이 아니라 저기 팔공산 꼭대기 같은 저런 높은 곳에 가서 배를 지으니까 사람들이 다 미치광이 취급을 했으면서 미친 사람 아니냐. 이런 세상을 왜 저런 치르고 살아가지? 그럼 사람들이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 이해를 못하겠다. 이 세상 살면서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고 술집도 안 가고 무슨 재미로 살아가냐. 도대체 도무지 이해 못하는 이상한 사람들 취급받잖아요. 여러분 집에서 혹시 집안에서 그런 취급 받으신 적 없으세요? 무슨 지금 이런 세상에 지금 막 머리를 쓰고 경쟁하고 뭐 피 터지게 싸워서 막 세상 결국 싸워서 이렇게 살아도 살 수 없는 세상에 왜 예수 믿는 사람 저렇게 살았는지 알지 못하겠다. 이런 일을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노아, 저는 그 히즈윌이라고 하는 부른 팀이 부른 노아에 대한 찬송 저는 자주 듣습니다. 당신 참 바보처럼, 당신 참 바보 같군요. 이 말이 가슴에 절절하게 부딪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참 바보 같잖아요. 세상 사람들 지금 뭐 억울해. 만약에 만약에 세상에 어떤 뭐 기업인들이나 아니면 어떤 어떤 협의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처럼 욕먹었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아마 아니 뭐 이게, 이게 소송을 걸거나 매일같이 이렇게 근거 없이 욕을 하면 어떻게 이 세상을 살겠어요? 근데 욕 다 할 것 다 먹고 다 이게 다 예수 믿는 사람인 것처럼.
오징어 게임 보면 목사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오징어 게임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은 이거 다, 다 정말 정말 나쁜 인간들이지, 그렇게 그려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너무 의기소침할 것 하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길을 지어 가시는데 이 세상의 결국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세상 다 이뤄가면 지금 정치인들이 이뤄가는 세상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뭐 뉴스의 일면에 늘 그들의 이름이 나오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이 세상을 성취해 가실 때 믿음으로 자기 삶을 오늘도 던지는 그 이의 믿음의 여정을 통해서 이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성취하시고 이루시고 운영해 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삶을, 우리의 떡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던지는 사람들은 우리가 기쁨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쁨은 이유, 이유 때문에 얻는 어떤 귀결이 아니라 기쁨은 능력이거든요. 여러분, 다 어두워도 또 세상이 다 캄캄한 것 같아도 빛 가운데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캄캄한 감옥 속에 갇히어서 아무런 자유를 다 잃어버린 것 같아도 그 감옥 안에 앉아서 찬송 부르고 감옥 문을 부수며 끝내 믿음의 걸음을 걸어나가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약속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저희들 오늘 말씀 가운데 마지막 절 읽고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칠 절 팔 절 말씀 보시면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여러분, 세상이 헛된 것처럼 보이고 캄캄한 것처럼 보이고 모든 것들이 의미 없는 것 같아도 그 안에서 빛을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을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기쁨은 모든 것들이 다 레디메이드 된 어떤 결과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역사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 가운데 기뻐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만민의 모든 가족들은 기쁨의 능력, 하나님 찬미하는 밝은 빛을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능력과 응답 속에서 정말 매일매일 하루의 삶을 승리자의 삶으로 함께 경주해 나갈 수 있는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